네팔의 살아 있는 여신이라 불리는 어린 소녀들. 쿠마리, 탈레주 여신의 환신이며 네팔에서 숭배받는 살아 있는 여신입니다. 그런데 이천사 년 유엔은 쿠마리에 대한 차별 보고서를 발표했고 이천오 년에는 네팔 법원에 쿠마리에 대한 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쿠마리의 어원은 처녀라는 산스크리트어에서 왔으며 처녀신을 말합니다. 과연 쿠마리는 무엇이고 왜 네팔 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게 되었을까요? 네팔의 수도는 카트만두이고 인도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내륙 국가입니다. 네팔에서는 쿠마리라는 어린 소녀를 신으로 섬기며 숭배합니다. 쿠마리와 관련된 설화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힌두교의 무수한 신 중 하나인 탈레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탈레주 여신의 모습에 반한 왕이 그녀를 취하려다가 탈레주 여신의 노여움을 사게 됩니다. 탈레주 여신은 왕조를 저주하였고 왕은 용서를 빌었습니다. 여신은 자비를 베풀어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가진 어린 여자아이의 몸에 자신이 깃들 테니 숭배하라 명합니다. 여기 그 서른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인 조건을 갖춰야만 쿠마리가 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아버지의 성은 불교 석가의 후손인 샤카 또는 바즈라차르야이어야 하고 어머니는 힌두교인이어야 합니다. 아이의 나이는 대략 육 세 미만입니다. 이러한 외적인 조건을 통과하면 전대 쿠마리가 사용한 물건을 찾아야 합니다. 사실 전대 쿠마리가 사용한 물건을 찾는 건 매우 어렵지만 여신이 몸에 있다면 당연히 알 수 있다 여기는 것이지요. 물건을 찾게 되면 담력에 관한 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종 동물의 머리가 있는 곳에서 하루를 보내야 하는데 이곳은 피냄새가 진동하고 귀신 소리 등 온갖 기괴하고 무서운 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곳에서 울지 않고 담대히 차분히 보내면 쿠마리가 되는 것입니다. 쿠마리가 되면 사원에서 지내고 국가로부터 생활비와 의료비 등 모든 재정적 지원을 받으며 지냅니다. 자녀가 쿠마리가 되면 가족은 국가로부터 평생 연금을 받습니다. 매일 짙은 화장을 하고 붉은 옷을 입고 화려하게 장식한 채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가운데 그려넣은 눈은 제삼의 눈, 티카입니다. 가족 이외의 사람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쿠마리는 네팔의 큰 축제인 인트라 자트라 축제 때 바깥 외출이 가능합니다. 이 축제의 주인공은 당연히 쿠마리입니다. 쿠마리가 나타나면 여신인 그녀를 반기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일 년에 몇 번 없는 축제 외의 시간은 경전을 보면서 사원 내에서만 생활합니다.
그리고 쿠마리는 정해진 시간에만 사람을 만납니다. 여기서 보이는 쿠마리의 행동은 예언과 같습니다. 쿠마리가 눈을 비비면 죽음을 암시하고 울거나 소리를 지르면 역시 죽음과 관련 있거나 중병에 걸린다고 믿습니다. 쿠마리에게 준 음식을 쿠마리가 집으면 재산의 손실을 의미합니다. 쿠마리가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쿠마리를 만난 사람들은 안심하며 돌아가지요. 쿠마리는 발이 땅에 닿을 수 없기에 자리를 옮길 때 업힌 채로 이동합니다. 네팔의 지도자조차 쿠마리에게 절을 하며 경의를 표합니다. 네팔의 온 백성이 쿠마리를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렇게 사원에서 칠, 팔 년을 모두가 우러러보는 여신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지요. 숭배받는 쿠마리는 몸에서 피를 보게 되면 쿠마리로서의 자격이 박탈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쿠마리로서 살아온 아이들은 학교에 적응하기 어려웠고 교육조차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한창 뛰놀아야 할 나이에 칠, 팔 년을 사원에서만 생활하여 하체 근육이 너무나 허약해 걷고 뛰는데도 문제가 있습니다. 언어가 폭발적으로 느는 시기부터 말을 거의 하지 않다 보니 언어의 발달 또한 부족하였습니다. 게다가 성인이 돼서는 결혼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쿠마리였던 여성과 결혼하면 불운이 온다는 미신 때문이지요. 그러다 보니 쿠마리였던 여성의 삶이 망가지는 사례가 빈번하였습니다. 한때 모든 사람이 추앙하며 여신으로서 받들어지던 인생이 졸지에 밑바닥 인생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이 알려지면서 세계는 쿠마리가 아동학대라고 문제 제기합니다. 쿠마리였던 여성들은 자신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쿠마리였던 한 여성은 정말 힘들었다. 교육받지 못했고 적응하기 어려웠다 라고 했습니다. 쿠마리의 경험을 긍정적으로 생각한 다른 여성은 쿠마리로서의 삶과 일반인의 삶을 모두 살아볼 수 있어서 좋았다. 전직 쿠마리 중에는 자신이 아직도 쿠마리라 생각하며 자기 방에 화장한 채 앉아있는 경우도 있었다. 전직 쿠마리의 삶을 보면서 나는 꼭 정상적인 삶을 살리라 결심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부단한 노력으로 대학에 가고 일반인과 같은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개인이 스스로 감내하도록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다시 돌아와 네팔 대법원은 어떠한 판결을 내놓았을까요? 살아 있는 여신 쿠마리에게도 어린이로서의 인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이동의 자유와 가족과 만날 자유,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판결 이후 최근 들어서는 쿠마리 시절 동안 교육을 보장하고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시 사회에 복귀할 경우를 대비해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네팔에는 여전히 쿠마리 제도 자체가 남아 있습니다. 인간과 종교는 역사 속에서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종교는 인간이 원하는 이상, 제도와 더불어 인간의 두려움을 수용하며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요. 과연 이십일 세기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쿠마리는 인간의 어떤 내면의 모습을 반영한 여신일까요? 인간은 쿠마리를 통해 불안한 미래의 길흉화복을 점치고 싶은 것일까요? 아직 엄마 품에서 자유롭게 지내야 할 어린 나이에 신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생활하는 쿠마리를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문화의 다양성과 보편성, 종교의 역할, 아동의 인권이라는 키워드 속에서 쿠마리의 삶은 과연 무엇이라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오늘의 세계의 인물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팔일오 해방 후 일본인.